왜일까요? 김미화. 화사하게 꽃을 피운 벚나무가 쓸쓸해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? 세상 가질 수 있는 것 모두 가지려고 있는데 내 눈에는 왜 안쓰럽기만 할까요? 꽃을 저렇게 빼곡히 매달고도 못다 이룬 것처럼 꽃을 피우고 피울까요? 피우고 피워도 곧 떨어질 꽃인데 왜 저렇게 안달일까요? 꽃을 가득 매단 벚나무는 외초롭고 그 나무 아래 서 있는 나는 왜 쓸쓸할까요?
동천 서정주. 내 마음속 우리 임의 고운 눈썹을 드문 밤의 꿈으로 맑게 씻어서 하늘에다 옮기어 심어놨더니 동지섣달 나르는 매서운 새가 그걸 알고 시늉하며 비끼어 가네.
귀천 천상병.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, 아름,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.